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가 고유가 시대에 수입차 중에서 국산차보다 인기가 더 좋고 가격대도 더 좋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폭스바겐 티구안 이 점 영 디젤 티디아이 사 모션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요게 이제 디젤 차량일 때 연비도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차량이고, 신차 금액이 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옵션도 상당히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천십일 년 칠월 십구 킬로수가 좋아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된 차량이고, 제가 보유한 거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고요. 더 좋은 거는 누유까지 없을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금액도 너무 좋고요. 제가 또 가져와서 경정비도 많이 했고, 전 차주도 관리를 워낙 잘 하셔가지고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은요, 말 그대로 정말 우리나라 요즘에 어, 비슷한 투싼이라든가 스포티지보다 금액대가 더 좋아요. 더 저렴하고 연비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자, 먼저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관리하기 좋은 은회색이고, 네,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가져와서 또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광택까지 완료를 한 차량이고요. 기본 썬팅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도 깨끗하지만 뒤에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남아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깨끗합니다. 테일램프 다 깨끗하고 이 점 영 티디아이 사 모션. 지금 예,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네, 아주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워낙 이게 나올 때 워낙 이제 고급차로도 나왔지만 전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 잘해서 이 차를 사시는 분은 아, 정말 잘 사시는 거예요. 관리가 그만큼 잘 돼 있고 키로수도 짧고, 제가 바로 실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에 와봤고요. 가죽 시트가 아, 이 정도로 관리가 기가 막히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요. 제가 또 탑승을 해봤습니다. 어, 쿠션감 상당히 좋죠. 쿠션감도 좋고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도 장착이 돼 있고 대형 썬루프, 야, 이거 보세요. 이 정도면은 여름밤에 하늘을 쳐다보시면 이런 낭만, 여유를 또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이렇게 문을 여시게 되면 당연히 뭐 전동 저입 백밀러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은 오토 윈도우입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보시게 되면 예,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가 운전석 조수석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여기 오토 라이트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는데요. 디젤 차인데 어우, 디젤음이 상당히 부드럽고 상당히 좋습니다. 듣기 좋은 디젤음이고, 지금 지금 에어컨을 제가 한 이 단계 정도 틀어놨는데 에어컨도 지금 상당히 시원합니다. 일 단계인데 상당히 시원하네요, 지금. 예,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이렇게 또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내비도 지금 돼 있는데 조금 이제 내비는 한번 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내비는 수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제가 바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로수가 대박이죠. 키로수가 얼마 안 탔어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 좀 전에 오토 라이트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가 있어요. 있는데 요것도 확인해서 안 되면 투 채널 신품으로 제가 무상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 드리고요. 바로 대형 썬루프 한번 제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돌리시면 대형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넓게, 예, 열리고 있고, 또 한번 돌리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차량은 뭐 엔진 상태도 좋고 옵션까지도 많이 들어가 있고 키로수도 짧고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없어요. 제가 바로 엔진룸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지금 열어봤고요.
엔진 상태 좋고 제가 이걸 가져와서 경정비도 많이 했습니다. 전 차주도 관리를 잘했지만 누유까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수료도 없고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성비가 너무 좋은 수입차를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요즘에는 수입차 겁내지 마세요. 옛날 수입차는 뭐 수리비가 몇 배 나오는 거 아니냐 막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요즘에는 보험료도 비슷하고 수리비도요, 동네 카센터 아무 데서나 수리 맡기셔도 돼요. 그만큼 요거 폭스바겐 티구안은요, 우리나라 웬만한 그 삼성 쌍용차보다 더 잘 나가요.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차량 대금도, 차량 가격도 스포티지나 투싼보다 오히려 더 저렴해요. 요게 이제 신차 나올 때는 비쌌죠. 사천만 원 이상 가는 건데, 티구안 이 점 영 디젤이고 이천십일 년 칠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잖아요. 또 키로수 짧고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없고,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고, 제가 또 블랙박스라든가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까지 해드리는 또 서비스도 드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육백구십만 원. 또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데, 더 좋은 거는 가져와서 제가 경정비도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타시기만 하면 돼요. 연비까지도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차량인데, 뭐하러 비싸게, 요즘에 비싼 국산차가 더 비싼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 이런 차 사시면은요, 한참 타시다가 파시더라도 금액대가 이미 감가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빠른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다 가능하고요. 어, 저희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시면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시고 보실 수가 있고, 전화 주시면 전국 탁송으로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다 영업을 하고 있고요. 또 이쪽에 수원역에서 삼 분이면 오실 수가 있어요. 오시게 되면 오만 대 가까운 차량을 백만 원대부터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안 굴러가도 됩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철이고 상당히 더운 날씨입니다. 또 우리 어르신들 또 이 고온의 날씨에 일하실 때 쉬엄쉬엄 더 하시고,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건강과 가족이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